성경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오십팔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오십팔 페이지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술, 인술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coughs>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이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에게 거슬러 보이지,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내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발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첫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진멸하시고 소멸하시고 거룩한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행복한 교회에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또한 이 팽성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덮고 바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거룩한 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땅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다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흥하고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곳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심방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또한 사업장과 사명의 길 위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서 어떤 악한 것들도 건드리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가 싸워야 하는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더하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위하여 블레셋의 모든 군대를 불러 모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고 이제 일촉즉발의 전쟁 상황입니다. 이 전쟁 상황에서 다윗은 이제 이스라엘의 대적이라고 할 수 있는 블레셋 편에 서 있습니다. 블레셋 편에 서 있는 것은 다윗이 원하는 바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사울에게 도망하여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몸을 의탁한 곳이 블레셋 군대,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레셋에서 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전쟁까지 하는데 이 전쟁에서 참여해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그것까지도 다윗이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만약에 이 전쟁에서 다윗이 참석, 참여해서 블레셋 편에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과 대적하여 싸우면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다시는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윗이 이 싸움에서 뒤에서 블레셋 군대를 공격해서 이스라엘의 승리를 돕는다면 그러면 이 이제 또다시 이 블레셋의 도움을 얻지 못하고 블레셋의 보호를 얻지 못하고 또다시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정말 어려운 형편이 될 것입니다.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의 숫자도 육백여 명이나 되기 때문에 다윗 혼자 도망다닐 때와는 달리 이제는 피해 다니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에게 있어서는 진퇴양난입니다. 이스라엘과 대적해서 싸우는 것도 다윗이 선택할 수 없는 길이고, 또한 블레셋 군대를 뒤에서 역습해서 이스라엘에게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은 다윗의 생명이 위태로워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또 다른 길을 내어주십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을 위험한 인물로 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우려 내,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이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 사울이 죽은 자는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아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다윗을 불신하고 다윗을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아기스의 입장에서는 이 다윗을 이제는 돌려보내지 않을 수 없는, 전쟁을 앞두고 다윗을 돌려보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위기에, 그런 처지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보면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기스는 다윗을 철저히 완전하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음, 진, 진, 다윗의 진심은 지금 이 전쟁에 참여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다윗이 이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참여하지 않아도 되고 될 뿐만 아니라 참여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있어서는 이 진퇴양난의 사-, 상황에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다윗이 정말 원하는 바였을 텐데, 그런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전쟁에 참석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몰아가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 무엇을 보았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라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러니까 아기스가 이제 다윗 앞에서 오히려 쩔쩔매면서 이런 지경이 되게 해서 내가 미안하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어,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고 이렇게 어, 이야기하면서 돌아가라고 명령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셨습니다. 정말 참석하기 싫은 이런 진퇴양난과 같은 이런 전쟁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이 전쟁에 참여하고 싶지 않았지만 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참여해야만 되는 상황인 것 같았는데 결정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을 건지십니다. 사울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도 많이 지내고 어, 했지만 종교적인 행위들은 빠짐없이 그렇게 열심히 했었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삶으로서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쫓겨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고 제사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언제나 사람들 앞에서 정직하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삶으로서의 그의 모든 삶은 언제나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교회에서만 하는, <clears throat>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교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서 우리의 예배를, 예배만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올 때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데 그 제물과 제물을 드리는 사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물이 아무리 정결하고 흠이 없다 할지라도 이 제물을 드리는 사람에게 흠이 있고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예배 드리는 우리의 일상생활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상생활이 못 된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헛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배도 드려야 합니다. 예배를 빼놓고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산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고 이렇게 로마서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칠 줄 아는 그런 말씀에 붙들린 자가 되기 위해서 되어야 합니다. 말씀에 붙들린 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피할 수 없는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건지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다윗을 그렇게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건지셨던 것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삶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곳에 집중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는 건지시고 우리의 모든 위기 상황과 고난 가운데서도 건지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들었다면 이 말씀 앞에서 말씀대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의 일상이 거룩해지는 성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